제가 오늘 명장님의 손과 발이기 때문에 제 감 믿으시죠?
예.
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빼주고, 어?
예, 더 돌려야 됩니다.
아, 더 돌려야 되는 거예요?
예.
됐다. 이렇게 빼면, 어? <laughs>
아니, 그냥 손으로 빼면 됩니다.
아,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숨은 바이크 명장을 찾아 나서는 우리 동네 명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김해에 도착했는데요. 김해에 40년 넘게 바이크를 만져오신 명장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벌써부터 설레는데요. 그럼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오, 도착했어요. 명장님은 어디 계시죠? 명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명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명장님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디앤에이모터스 김해 서비스 대표 진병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laughs> 명장님, 오늘 제가 손과 발이 되어드리려고 왔는데 저한테 시키실 일 있으실까요?
예. 가실까요? 지금? 예, 예, 예.
가볼까요? <laughs> 네.
예, 그러면은 지금부터 오일을 한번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오일 레벨 게이지를 먼저 풀고 밑쪽에 보면은 여기 17mm drain 볼트가 있습니다.
네.
요게 오른나사기 때문에 스패너 공구를 넣어서 왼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풀면은 오일이 쏟아지거든요.
아, 네, 보이네요. 네. 네, 왼쪽으로. 네. 아, 나오나요? 오, 네.
예. 그 다음에 다시 드레인 볼트를 조이고 신품으로 오일을 넣으면 됩니다. 그 전 용량은 0.9리터인데 오일 교환 시에는 0.8리터를 넣으면 되거든요.
네. 네. 아, 0.8리터. 오, 네.
예. 보통 그 오일통이 1리터짜리인데 한 0.2리터 정도 남기고 넣으면 됩니다.
네. 남기고. 왜 남기는 건가요?
그러니까 여기 용량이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고 적당한 양.
정해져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죠.
네. 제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갑 끼시고.
네, 준비됐습니다.
예, 제가 해야 됩니까?
네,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알려줬잖아요.
아, 그죠.
지금까지.
아, 그죠, 그죠, 그죠. 이거를 빼면 될까요?
예.
먼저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빼고.
예, 드레인 볼트.
네, 볼트를 왼쪽으로.
왼쪽으로, 예. 예.
오, 명장님이 할 땐 되게 쉬워 보였는데 제가 하니까 되게 더디네요. 100만 년 걸릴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 손으로.
손으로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오, 이렇게 오래, 아유, 와, 됐다.
예, 예.
아, 이렇게 지금 빼는 중인 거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다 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여기다 새 오일을.
예. 예.
오, 저 좀 잘한 것 같나요?
예. <laughs>
<laughs> 다 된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예. 그러면은 아까 뺐던 역순으로, 예, 예.
네. 역순으로. 아, 다시 오른쪽?
드레인 볼트부터 먼저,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예.
저 좀 잘하는 것 같은데요?
손으로, 예, 예, 예. <laughs> 잘하시네.
<laughs> 네.
마지막에는 렌치로,
꽉.
예, 여기, 예, 예, 예.
이렇게. 아, 이제 오일을 가는 건가요?
1리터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조금만 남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한 요 정도 남기고 다 넣으면 되겠네요.
예, 예. 조금, 감으로 해가지고, 예.
오. 감으로. 제가 오늘 명장님의 손과 발이기 때문에 제 감 믿으시죠?
<laughs> 예.
<laughs> 이제 이걸 잡고 넣어야겠죠?
예, 예.
잠깐만, 좀 무서운데.
<laughs> 예, 예.
<laughs> 이렇게. 오! 아, 이게 천천히 넣어야 되네요.
예, 예.
넣고 꽉 넣으면 안 되고 이렇게 알려주시니까 혼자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laughs> 잘하시네요.
정말요?
예.
저 어떻게 수제자로. 제 감이 지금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어때요?
예. 예, 됐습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정확한 것 같습니다.
정말요?
예.
<laughs> 아, 그럼 이번에는 다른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엔 어떤 건가요?
예. 아, 이번에는 점화 플러그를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네. 점화 플러그가 뭐예요?
내연기관에 있어서 변소가 되려 그러면은 불이 필요하거든요.
네.
불을 튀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되게 중요한 거네요.
예, 예, 예.
그럼 이걸 언제 갈아줘야 되는 건가요?
한 2만 킬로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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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주기적으로.
그 정도 갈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까요? 알려주시면 제가 열심히 따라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점화 플러그 캡이 있어요.
네.
캡이 있는데 캡을 먼저 분해를 하고, 렌치가 있습니다.
빼고, 네. 오, 네.
렌치를 이렇게, 이것도 오른나사기 때문에 왼쪽으로, 예, 이렇게 분해를 하는 겁니다.
네, 왼쪽으로. 오!
예. 이 상태에서 다시 공구를, 예, 이렇게, 예, 꽉 조이고 캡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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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워주면은 끝나는 겁니다.
네. 아, 이걸 넣고 꽉. 오. 캡을 다시 씌워주고. 오. 어렵지만 간단한.
<laughs> 예.
<laughs> 오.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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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배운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우선 캡을 빼고. 으아! 이거 이렇게 안 빠지는 거예요? 됐다.
예, 예,
그리고 얘를 끼고. 이 방향 맞겠죠?
예, 예,
왼쪽으로. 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빼주고.
예, 더 돌려야 됩니다.
아, 더 돌려야 되는 거예요?
예,
조금이 아니라 열심히. <laughs> 됐다!
예, 됐습니다.
이렇게 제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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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는 건가요? 오른쪽으로.
예.
이렇게. 왜 이렇게 뻑뻑하지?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아니, 뭐.
왼손이니까 잘 안 되죠.
네.
끼워서, 예, 예, 요거 안 떨어지면은 되는 거예요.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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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되게 집중하게 되네요.
예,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지? 되고 있는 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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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됐다. 많이 꽉 해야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빼면,
예, 거기 다시 빼면 됩니다. 아니, 아니, 그냥 손으로 빼면 됩니다.
<laughs> 아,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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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습니다.
이거 원래 이렇게 분리되는 거예요? 캡을 다시? 됐다!
저 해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이게 되기는 쉽지 않네요.
예.
해보니까.
그렇죠. 예.
명장님 하실 때 되게 쉬워 보였거든요.
예.
막상 하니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좀 땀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재미있는 것 같은데요.
네, 재밌어요.
<laughs>
그 티나나요? 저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 오토바이는 어떤 오토바이예요?
예. UHR 125인데 DNA 모터스에서 개발한 최신형 오토바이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왠지 예쁘더라고요.
예.
<laughs> 이거 어떤 장점이 있는?
앞뒤 브레이크가 ABS 브레이크고 연비도 좋고 내구성도 뛰어나고 다른 경쟁차에 비해 가지고도 하나도 뒤처지는 게 없을 정도로 정말 좋은 차입니다.
네. 네. 그래요? 추천하시는.
예, 예,
오, 이거 혹시 컬러는 또 뭐가 있을까요?
예. 흰색 있고 검은색 있고.
네. 명장님, 오늘 제가 이렇게 오일 교체도 해보고 이렇게 점화 플러그도 해봤는데 아무래도 제 적성을 찾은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예.
<laughs> 근데 조금 힘든 것 같아서 어떻게 맥심 한잔 하시면서 잠깐 인터뷰 좀 해볼까요?
예. 예. 예, 그렇게 하시죠.
<laughs> 그럴까요?
예. 예. 예.
저 궁금했던 게 여기 이렇게 오토바이 되게 많잖아요. 이건 뭐예요?
예. 중고 오토바이입니다. 중고 오토바이.
아, 중고로 판매하고 계신 오토바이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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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혹시 이 중에 저한테 추천해 주실 오토바이 있을까요?
예. 아, 요게 딱일 것 같거든요.
오, 이건 뭔가 EM1.
전기 오토바이인데 EM1이라고. 예, 예. 또 한번 빼볼까요?
오, 이거 괜찮은데요?
한번 타보실래요?
네, 한번 타봐도 될까요?
예.
이것도 그러면 디앤에이모터스 제품인가요?
아, 예, 예, 예. 여기 매장에는 전부 DNA 거밖에 없습니다.
오!
우리 초혜님한테는 적당한 크기고 다루기도 <laughs> 쉽고.
저처럼 약간 아담한 사이즈의 여성분한테 어울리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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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스마트 키거든요. 키를 한번 켜보세요. 눌러서, 예, 눌러서 오른쪽으로.
어떻게 켜요? 아, 이렇게? 눌러서? 눌러서 오른쪽으로.
예, 한 번 더.
한 번 더!
예.
나 정비도 했는데 왜 이건 안 켜지지? <laughs>
여기 눌러서 두 번. 두 번 하면은 여기 지금 메다에 이게 들어오죠, 저기.
네. 이게 중고인가요?
예, 예, 요거는 중고입니다.
오, 근데 상태가 너무 좋은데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 저 오늘 일당으로 이거 주시는 거.
예.
그리고 명장님, 저 아까 이거 봤는데 우리가 오늘 간 그 오일통 아닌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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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맞습니다.
<laughs> 맞죠?
예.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재활용한 거죠.
일일이 닦아가지고 이렇게 다 통으로 쓰신 거예요?
예, 예.
예쁜데요? 저도 한번 활용해봐야겠어요. 명장님 이렇게 별거 안 한 것 같은데 이게 집중력이 장난이 아니네요.
예. 시간이 금방금방 갑니다.
오, 네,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놀랐어요.
정비를 하다 보면은, 예. 예, 예, 맞아요.
원래 작업할 때 보통 몇 시간 정도 걸리세요?
정비라는 게 집중을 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시간이 금방금방 갑니다.
네. 맞아요. 아까 제가 여기 공간 들어와서 느낀 게 매장마다 이렇게 공간 분위기가 다 다르잖아요.
예. 예.
근데 그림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니고, 전 전에 있던 분이.
네. 아, 13년 전에.
예, 예,
<laughs> 그때 그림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네요?
예, 예. 저도 이 그림이 좋아서 그대로 활용을 했습니다.
오, 그니깐요. 저는 혹시 이렇게 직접 그리셨나 <laughs> 할 정도로 뭔가, 아, 그래요?
아, <laughs> 그건 아니고요. 예, 예.
<laughs> 그러면 이 공간만의 약간 특별한 게 있을까요?
공간이 넓고 하다 보니까 그 DNA 부품은 보시다시피 여기 웬만큼 다 갖춰놓고 손님이 오면은 바로 정비를 할 수 있도록, 기다리지 않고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아, 네. 오. 그럼 이쪽 공간 혹시 뭘까요?
예, 이쪽 공간도 다 부품입니다.
아, 정말요?
예, 예, 예.
그러네요. 타이어까지 없는 게 없네요.
저쪽 안쪽에 오히려 더 이제 고가품들은 안쪽에 들어가 있고.
오, 네.
<laughs> 예, 예,
아, 명장님만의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예. DNA 차종을 많이 만지니까 아무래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DNA 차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안다고 생각하죠.
그쵸. 하긴 이렇게 부품이 많으실 정도면 얼마나 많이 만져보셨겠어요.
<laughs> 예, 예, 예,
그쵸? 거의 13년 가까이 이렇게 오래 해오셨는데 사실 저도 잠깐 저렇게 가장 쉬운 걸 해봤는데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근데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해오게 되셨던 원동력이 뭘까요?
예. 회사 생활을 하면서 서비스 쪽에 오래 근무를 했거든요. 공장에서 있었지만은 서비스 업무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하고 연결되니까, 예, 그렇게, 예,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쵸. 네. 그쵸. 그러니까. 저 진짜 궁금한 게 있었는데 소리만 들어도 바로 이 오토바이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아챈다고 하시더라고요, 명장님들은.
예. 아, 예, 그렇죠.
정말 그런가요?
예. 차가 딱 들어오면은 차 소리만 들어도, 예, 예, 저게, 아, 어떤 소리다, 뭐가 문제가 있다, 이제 그렇게 소리를 듣고 판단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기로 뭐 진단을 하는 방법이 있고.
정말요? 오. 네. 아, 역시 이게 오랜 경력과 그리고 이런 경험들은 없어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저희가 방금도 손님 바이크를 이렇게 같이 수리를 해봤는데 주로 어떤 손님들이 오시나요?
예, 예. 특정한 손님들이 많이 오는 게 아니고 골고루 이렇게 옵니다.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오랫동안 단골로 오신 분들도 많을까요?
지금은 안 오시는데 제가 처음 시작할 때 그분하고 인연을 맺어 가지고 Q2라는 차를 타시면서 한 20만 킬로까지 탔거든요, 그분이.
네. 오, 네. 네. 오, Q2. <gasps> 20만 킬로요?
수리를 해가면서, 예, 예, 예.
근데 여기서 수리한 덕분에 20만까지 <laughs> 할 수 있으셨겠죠?
그런 것도 있겠죠. 예, 예, 예.
그렇게 오래 관리할 수 있었던 방법이 뭘까요?
소모품 같은 걸 잘 교환해 주고요. 그게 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정기적으로 우리가 아까 교체한 그런 것들을 잘 관리하면 20만까지 가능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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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명장님이랑 대화를 해보니까 확실히 명장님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슬슬 배가 고픈데 혹시 근처에 명장님이 알고 계신 맛집 있으면 맛있는 점심 한번 먹으러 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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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그럼 가볼까요?
예.
거기는 항상 막 줄을 많이 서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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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요? 줄이 많아요? 늘? 맛집인가 보네. 그럼 오늘은 또 끝나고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남아있는 일 마무리하고, 예, 예, 예.
아, 일 다시 하러 가시는구나. 아, 역시.
마무리하고 퇴근해야죠.
오늘 그럼 여기까지 왔으니까 맛있게 먹고 또 열심히 파이팅해서 일해보도록 할까요?
예, 예,
<laughs> 여기가 뒷고기가 되게 유명하대요.
예. 예. 근처에 주촌이라고 저쪽에 도살장이 이게, 예, 예.
네. 네. 아, 도살장이 있어요? 오, 맛있어요?
그쪽에서 많이, 예, 예, 많이 나오니까 이런 식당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 근처에 돼지고기는 어느 정도 다 맛있겠네요? 드셔보세요.
예. 같이 먹는 거 아니에요?
네, 먼저 드시고 반응만 조금 찍고 저희도 같이.
아, 예.
명장님 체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체할 것 같은데.
<laughs> 편하게 드세요.
먼저 먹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이렇게 명장님한테 직접 수리하는 것도 배워보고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듣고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예.
네.
저도 특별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혹시 마지막으로 이렇게 후배 정비사분들, 정비사 꿈나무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예. 예. 기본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많은 차를 접해보고 많이 정비를 해보고 많은 사람을 만나봐야 또 경험이 축적이 돼야 뭐 정비도 잘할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앞으로도 이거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정비사를 꿈꾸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좋은 영향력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은 김해에서 우리 동네 명장님을 만나봤습니다.
예.
앞으로도 어떤 멋진 명장님을 또 소개하게 될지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일하면서 이렇게 진짜 오랫동안 일하셨잖아요. 근데 일하면서 이렇게 좀 뿌듯했던 순간?
예.
그런 순간이 있었을까요?
그런 순간들은 많죠. 많은데, 예.
진짜요?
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DNA 그 제품을 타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분들이 제 고객은 아닌데, 이제 어디 고장이 난다든지 해가지고 자기가 다른데 수리를 의뢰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잘 못 고친다든지, 예, 진단이 제대로 안 나와서 뭐 이렇게 한다든지 해가지고 인터넷이나 이런 걸 보고 찾아오시는 분도 있어요.
네, 그쵸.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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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와서.
예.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고쳐준다든지 하면은 그 사람들은 막 기분이 좋아서 하거든요.
오. 오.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예, 내가 이걸 잘했구나 싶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아, 오.